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월드 스쿨 체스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 찬웅님의 경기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번엔 찬웅님은 어, unrated 선수, 그러니까 rating이 없는 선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찬웅님의 흑을 잡았고 상대는 백을 잡았어요. 자, 오프닝은 네, French Defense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찬웅님이 흑을 잡았을 때 이포 상대로는 무조건 French를 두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서 상대는 나이트 꺼내면서 타라시 variation으로 들어갔고, 자, 나이트. 자, 여기서 바로 exchange를 하셨는데, 음, 저 같았으면은 조금 더 폰 긴장을 냅두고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교환을 하셨고요. 자, 여기서 바로 에프 식스 하면서 pawn break 하셨습니다. 교환되고, 자, 지금 이론적인 수가 계속 엄청나게 길게 가고 있어요. 자, castling. 자, 여기서 찬웅님이 어, 나이트 희생을 하셨는데, 어, 일단은 이 수 목적은 상대가 나이트 잡고 퀸 잡은 다음에 상대는 나이트 돌아가면서 퀸 잡힐 수밖에 없고, 이때 비숍을 잡겠다는 거예요. 물론 되는 희생이긴 하지만 최선까진 아니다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최선은 이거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상대는 퀸 잡을 수밖에 없고, 이때 나이트를 잡으면서 체크를 건 다음에 퀸을 잡는 이런 희생이 있었어요. 자, 음, 근데 뭐 이것도 괜찮은 수예요. 음, 근데, 음, 여기서 단점은 이점이 사라졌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 어, 상대가 큰 실수를 하죠. 자, 여기서 나이트 뛰면서 이걸 룩이 갈 만한 곳이 없어졌어요. 자, 다음 수에 trapping이 될 수가 있는데, 자, 결국에 룩이 trapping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래서 이렇게, 음, 꽤나 유리해졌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풀어갈 게 있어요. 지금 현재 엔진 평가상으로 마이너스 이 점 일 점인데 이것도 물론 유리하긴 하지만 아직 이겼다고 보긴 좀 이르다고 할 수 있고요. 자, 자, 여기서, 어, 상대가 룩 교환에 받아주셨, 주었습니다. 어, 찬웅님은 상대가 이렇게 룩 교환 받아줘서, 어, 다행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음, 보통은 이렇게 조금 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최대한 교환 받아주면 안 되거든요. 어, 근데 그냥 교환을 해주었고, 자, 폰도 따이고, 이제는, 음, 찬웅님이 이겼다고 볼 수 있는 포지션이에요. 어, 현재 exchange up인데다가 폰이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유리하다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어, 비록 폰을 하나 줬긴 했지만 지금 이 나이트가 이걸 먹으면은 어, 나이트가 지금 trapping이 돼서 어, 이러면은 비숍과 교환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찬웅님은 이렇게 해도 어, 폰을 하나 잃더라도 일단 교환을 만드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하셨다 합니다. 자, 이러면 나이트가 음, 무조건 비숍이랑 교환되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이때 교환되고, 자, 폰 따고, 자, 여기서 어, 룩 희생하면서 상대 폰이랑 비숍 따면서 폰 두 개 맞는 엔딩으로 들어갔고요. 자, 이제 승리가 확정되었습니다. 어, 폰 두 개는 못 막죠. 자, 결국 여기서 체크메이트로 찬웅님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일 승을 얻으면서 다시 경기 점수를 원점으로 돌려놓으셨는데, 자, 여-, 여담으로 백을 잡은 이 선수는, 어, 나중에 보니까 피데 레이팅, 어, 천사백육십으로 배치돼, 아, 배치받았더라고요. 아무래도 월드 스쿨 체스 챔피언십은 조금 이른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 이, 보-, 이거 보면은, 음, 이 정도 수준이 있는 대회에서, 어, 여기까지 왔는데 기권을 안 한다? 이거는 조금, 음, 이 선수가 아직 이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아무튼, 음, 여기서 아무튼 찬웅님이 일 승을 거두셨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